어느 날 한 사람이 예수님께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며 이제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산에서 기도하시던 중이셔서 어, 제자들한테 데려와서 제자들한테 내 아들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이제 부탁을 했는데 제자들이 못 고쳤어요. 그래서 절망하고 돌아갔어요. 그리고 얼마 뒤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신 걸 듣게 되고 아들을 데리고 이제 다시 예수님께 찾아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을 꾸짖으시고 이 아들의 귀신 들린 것을 고쳐주십니다. 벙어리와 귀머거리가 되게 하는 귀신아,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이 아이에게서 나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걸 보고 제자들이 아, 예수님, 왜 우리는 못하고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렇게 물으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하신 말씀처럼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공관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에도 있고요, 마가복음에도 있고요, 누가복음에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 소개되는 이 이야기가 다른 마태복음과 누가복음과 다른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이의 아버지는 이 귀신의 정체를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벙어리가 되게 하고 귀머거리가 되게 하는 귀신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다른 공관복음서에서 보면은 그냥 이런 이야기 나오지 않고 그냥 약간 간질 환자 그런 걸로만 나온단 말이죠. 마가복음에서만 특별하게 듣지 못하게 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는 귀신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치유의 역사를 감당하지 못한 원인을 기도의 부족이라고 지적하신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마가복음의 저자가 우리에게, 자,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란 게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이고 사귐이다. 맞죠? 온전한 기도는 하나님을 향해 말씀드리고 또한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다. 어떤 귀신이 누군가를 벙어리가 되게 하고 귀머거리가 되게 한다면 그 귀신의 정체가 바로 기도를 방해하는 귀신이고 온전한 기도를 가로막는 악한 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예수께서 치유하신 것은 표면적으로는 간질 발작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한 한 아이의 증상일 뿐이었지만 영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벙어리가 되게 하고 귀머거리가 되게 함으로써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영적인 질병을 치유하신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는 다 귀가 있고요, 다 입이 있습니다.
여기 혹시 목사님, 저는 귀가 없습니다. 저는 입이 없어요 하시는 분 계십니까? 다 있으시죠? 이제 마스크 가려서 제가 몰라가지고. 네. 다 우린 귀가 있고 입이 있어요. 그런데 귀가 있고 입이 있다고 해서 다 있는 거냐라고 질문을 던진다면, 다른 의미에서 본다면 약간 question mark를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입은 있는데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맨날 거짓말이면 그 입이 그 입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귀가 있는데 들어야 될 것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거짓된 것만 듣고 있다면 그 귀가 귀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멀리서 위험이 다가오는 차가 막 경적소리를 빵빵빵 누르면서 다가오고 있는데 못 듣고 있는 것과 같진 않은가? 우리는 정말 안전하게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아야 할 겁니다. 내 귀는 귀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나의 입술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가? 오늘날도 우리로 하여금 입을 열어 하나님께 말씀드리지 못하도록 하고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는 악한 영의 역사가 있습니다. 악한 영이 가장 열심히 하는 게 뭘까요? 기도를 방해하는 겁니다. 기도가 신앙생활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원래 남자들은 군대를 제대하면 자기가 군생활했던 곳은 다신 가기 쉽지 않답니다. 저는 그래서 제대하고 나서 철원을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그쪽은 한동안 그쪽은 제대하고 나서 쳐다보지도 않았다. 가장 지금도 안 좋은 꿈이 군대 다시 오라는 꿈, 아직도 가끔 꿔요. 예. 저는 이렇게 참, 어, 이 정도면 귀엽게 생겼죠? 저는 군대 생활을 수색대에서 했어요. 어, 바로 그냥 북한 앞에서 거의 한 뭐 백오십 미터, 백오십 미터 앞에서 그네들과 마주 보면서 그냥 안에서 초소 지키는 게 아니라 저는 들어가서 수색, 매복 이렇게 하면서 하루에 총을 백 발씩 쏘면서, 제가 총을 또 잘 쏴요. 예, 그렇게 군 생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거기서 이제 뭐 요인 보호하는 뭐 그런 교육 같은 것도 따로 받고요. 이제 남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군대 가면 이제 군대에서 배우는 어떤 그런 교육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 A그룹과 B그룹이 있어요. 꽝 싸웠습니다. A그룹에서 부대원들이 다 죽고 소대장만 살아남았어요. 그럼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전투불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전투불능. 다시 꽝 부딪혔어요. A그룹에서 소대장은 죽고 부대원이 다 살았어요. 그럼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전멸이라고 말합니다. 전멸.
전쟁이 나면 그 나라의 수도를 공략하면 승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악한 영이 우리의 기도 생활에 자꾸 건들려고 할까요? 자꾸 방해하려고 할까요? 기도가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만큼 기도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소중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악한 영이 기도를 방해하기 위해서 유도하는 세 가지의 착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 우리는 기도하기에는 너무 바쁜 사람이다 라는 착각을 심어 넣는 겁니다. 사는 것이 너무 바쁘고 여유가 없으니 일단은 바쁜 일들부터 처리하고 그 다음에 한가할 때 기도해도 늦지 않다라고 속삭이는 거죠. 너무 바쁘니 정 기도하려면 하나님의 도움이 특별히 필요한 응급 상황에서만 하라고 속삭입니다. 아, 하나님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내가 너무 바쁘니까 잠깐 이것 좀 하고 아, 한 십 분 뒤에 다시 오시겠어요? 그렇게 마음이 들게 하는 게 악한 영이 하는 우리의 첫 번째 유혹입니다. 기도는 특별한 위기 상황에서만 하다가 사정이 나아지면 그만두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상황 속에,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윌로우 크릭 공동체 교회의 빌 하이벨스 목사님께서 쓴 책 중에는 이런 책이 있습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바쁠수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한가할 때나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 제쳐놓고 해야 되는 것, 나의 삶의 우선순위에 놓아야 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악한 영이 기도를 방해하기 위한 두 번째로 우리에게 심어주는 두 번째 착각은 기도해봤자 소용없다. 그런 생각 들게 하는 거죠. 기도해도 별로 달라지는 것이 없더라. 기도해도 응답이 없더라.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기도는 밭, 밭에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 다 저보다 농사 잘하실 테니까요. 제가 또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도 어, 총구석에서 저도 살았어서 예, 저도 서리도 좀 해보고 어, 교회 집사님 거 예, 서리도 좀 해보고 여기 나중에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여기 돼지서리 해보신 분 없으시죠? 예, 돼지서리도 좀 해보고 예. 나 저 이상하게 도둑놈처럼 보이나요? 예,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어쨌든 그랬었는데 밭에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다는 건 이런 겁니다. 우리는 그 씨앗의 열매를 내가 거두려고 할 때는 열매가 맺히지 않으면 실망하고 좌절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뿌리는 씨앗은 나를 위해 열매를 맺는 씨앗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열매가 맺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 열매가 나를 위한 열매가 되길 바라곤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어떻게 됩니까? 조바심이 생겨요. 내가 죽기 전에 저 열매를 내가 거둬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들면 쉽게 맺히지 않는 열매에 좌절합니다. 하지만 저 열매가 나를 위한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매라고 생각하면 조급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씨앗을 뿌릴 뿐이에요. 그리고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거두십니다. 내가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면 현실이 괴롭습니다. 희망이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나의 그 씨앗 뿌림이, 나의 기도가 열매를 키워가는 것이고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거두신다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기도가 의미를 가지게 되고요. 보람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보람의 산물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드는 착각은 기도를 어렵게 생각하도록 하는 거예요. 기도는 목사님 정도는 되어야지, 장로님 정도는 되어야지, 권사님 정도는 되어야지, 우리 엄마 아빠 정도는 되어야지. 할 수 있지. 나같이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다거나 나같이 믿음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기도는 어머나 너무나 어려운 것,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든다는 거죠. 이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걸려서 기도를 참 어려워합니다. 이것은 마치 커피룸과 같아요. 악마의 유혹입니다. 기도는 어려운 것이 아닌데 그렇게 들, 그런 생각이 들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곤 해요. 아이가 자라남에 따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부모님에게 의사 표현을 하듯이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와의 의사소통입니다. 그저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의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하면 된다는 거예요. 꼭 무릎 꿇고, 꼭 두 눈 감고, 꼭 두 손 모아서 하나님 아버지로 시작해서 딱 해야지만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운전하시다가도요, 슉 하는 기도, 짧게 하는 기도들 있잖아요. 왜 그 기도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짧던 길던 그 모든 기도가 내 영을 살아 숨쉬게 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형식에 틀어, 어, 형식에 사로잡혀서 정말 필요할 때 기도를 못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 주의 뜻을 저에게 알려주옵소서. 이 기도가 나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게 합니다. 꼭 내일 결정이 있어서 오늘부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다가오는 그 선택의 순간에 하는 그 기도들이 나의 삶을 바꾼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때이든지 기도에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 벙어리와 귀머거리가 되게 하는 귀신을 물리쳤던 예수님은 오늘 우리의 기도를 가로막는 악한 영을 물리쳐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기도에 대한 오해와 착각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회복시켜 주셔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 나타나셔서 평안을 빌어주시면서 하신 행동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제 숨을 내쉬며 라고 말하는데, 예, 숨을 불어넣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넣었겠습니까? 그들이 죽었습니까? 기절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맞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처형당하신 이후에 절망이 그들의 목을 졸랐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숨통이 완전히 막혀버렸어요. 숨을 쉬지 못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지 못했어요. 영적으로는 완전히 숨통이 막혀서 의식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숨을 내쉬사 숨을 불어넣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그 뒤에 성령을 받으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주시고자 하시는 이 성령이 어떤 성령이겠습니까? 기도하게 만드는 영입니다. 성령을 통해 기도가 회복되어야만 우리의 믿음이 회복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를 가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대화의 단절은 곧 관계의 단절을 말하고요. 대화를 통한 사귐이 없는 관계는 죽은 관계와 다름없습니다. 살아있는 관계는 지속적으로 서로에게 말하고 서로의 말을 듣는 관계입니다. 기도가 멈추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골짜기의 마른 뼈들처럼 죽어버린 상태가 된다는 것을 꼭 아셔야 돼요. 영적인 감각이 회복되면 새롭게 느껴지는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둘째는 하나님의 은혜며 셋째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이러한 영적 감각의 회복이 곧바로 기도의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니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가 시작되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니 감사의 기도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니 그분의 든든한 손길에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말씀대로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특별히 삶이 힘겨울 때 더욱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이 연약한 자들의 도피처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진정 강한 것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진짜 연약한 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고 강한 척하는 것, 이거는 연약한 걸 넘어서 미련한 거죠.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에서 여러분 가운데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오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시금 영적인 호흡이 되살아나면 들어야 될 것을 들을 수 있고요. 말해야 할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불의에 듣지 않고 침묵하며 외면했던 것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편안할 때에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어려울 때에는 맡기는 기도를 하는 것. 일을 시작할 때 그 일을 주님께 맡기는 기도를 올리고 일을 마칠 때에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기도로 누군가를 섬기고 누군가의 기도로 살고 있음을 기억합시다. 항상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막혔던 영적인 숨이 열리고 죽은 듯 있던 영이 깨어납니다. 지금 세상은 여러 가지로 우리의 숨통을 막아오고 있습니다. 악한 것이 선한 것을 이기는 것만 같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바보이고 미련퉁이라고 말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희망이 없는 것 같고 선하게 사는 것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기억하십시오. 기도가 회복되어야 저와 여러분의 삶이 회복됩니다. 교회가 그래야 회복돼요. 이 사회가 그래야 회복됩니다. 숨통이 쓰여야 뛰어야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우리의 영적인 숨결인 성령의 도우심으로 숨통 트이는, 그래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누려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하시고 기도로 하루를 닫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바쁠수록 기도하게 하시고 힘들 때에 더욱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로 살아 기도의 능력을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도록 우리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기도가 회복되어 삶이 온전해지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절망과 좌절 가운데 숨막혀 죽어가는 우리에게 숨을 불어넣으사 숨쉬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말하게 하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좋은 말씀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